안녕하세요. 크립토TV입니다. 챗GPT의 아버지로 일약 스타덤에 오르며 최근 한국까지 온 인물이 있죠. 바로 샘 알트먼인데요. 정치인도 아니면서 기본소득을 월드코인으로 준다는 등 무시무시한 소리를 해대는데 반해 대중들은 인공지능 수혜주에만 열광하고 있어서 이거 정말 큰일이다 싶어서 이번 영상을 만들게 됐습니다. 일단 샘 알트먼을 소개할 텐데요. 여러 가지 별명 중에 제가 <laughs> 그냥 적합하다고 생각하는 별명은 실리콘밸리의 요다다. 요다가 이렇게 생겼거든요. 좀 닮았죠? 소개를 일단 해드리면요. 미국인이고요. 1985년생입니다. 그리고 그 유명한 챗GPT를 만든 오픈AI의 대표이기도 합니다. 스탠퍼드 대학 컴퓨터 과학과를 2년 만에 중퇴를 한 천재 중에 한 명이고요. 컴퓨터 천재입니다. 그리고 게이이고 유태인이고 채식주의자며 오늘 제가 많이 얘기할 월드코인을 만든 또 대표이기도 합니다. 근데 유태인이고 게이가 좀 눈에 들어오네요. 흔히 천재들이 그렇듯 8살부터 코딩을 하기 시작했고요. 한 20살 즈음 되면서부터 룹트라는 위치 기반 서비스 기업을 만들어서 한 7년 후쯤에 한 4,300만 달러 정도에 파는 또 수완을 발휘합니다. 사업 수완이 좋은 거죠. 그리고 우리는 이제 챗GPT로 이분을 보통 알게 됐지만 사실 이분은 그 전부터 유명했습니다. 2014년에 Y 컴비네이터라는 곳에 대표를 맡은 후에 이제 연일 대박을 치게 되는데요. 이 전에 입사를 했지만 14년부터 대표가 됐고요. 요게 이제 초기 유망 스타트업을 이제 발굴해서 뭐 투자를 하면 향후에 이제 터지면 그게 뭐 100배, 200배 가잖아요. 그런 이제 투자 기업, 금융 기업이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여기 한번 투자한 기업들 보실까요? 에어비앤비, 레딧, 뭐 핀터레스트 등등 뭐 다 들어본 기업들이죠. 요런 데를 이제 연일 사가지고 대박이 터지면서 전설의 투자자 반열에 오르고 인기세를 얻게 됐죠. 누가 뭐 찝어줬는지 아니면 <laughs> 운 좋게 잘 찾았는지 모르겠지만 어찌됐든 요때부터 엄청난 유명세를 타게 됩니다. 그리고 Y 컴비네이터가 이제 대표를 맡은 거고요. 창업자는 따로 있습니다. 폴 그레이엄이라는 이제 하버드대 컴퓨터과학 뭐 석박사 나온 또 천재가 한 명 있는데 요 분이랑 굉장히 친하죠. 그래서 폴 그레이엄이 이제 샘 알트먼을 소개하기로 설명하기로 디자인에 관해서는 스티브 잡스에게 물어보면 되고 전략이나 야망에 관해선 샘이라면 어떻게 할까 나는 생각한다. 그 정도로 엄청나게 치밀한 전략과 야망을 가지고 있다. 야망에 대해서 이 사람 따라갈 자가 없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건데요. 제가 봐도 굉장히 무섭습니다. 흔히 우리 야망가로 일론 머스크를 떠올리잖아요. 뭐 화성에 간다느니 인간 뇌에 칩을 심어서 뭐 조종을 한다느니 별의별 걸 하지만 이 사람은 그에 못지 않습니다. 정말 엄청난 이 사람도 천재고요. 실제로 오픈AI 창업할 때 일론 머스크랑 같이 뭐 공동 창업도 하고 투자도 하고 했었습니다. 물론 의견이 갈려서 나중에 뭐 불화설로 돌아서긴 했지만 머스크를 능가할 정도로 엄청난 천재다. 근데 조금은 저는 부정적으로 봅니다. 이런 사람들을. 어찌됐든 좀 무서운 사람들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챗GPT를 만든 정말 이제 세계의 스타가 돼버렸죠. 샘 알트먼이 서울에 온다고 4월 2일자로 기사가 났었죠. 그러면서 정책 입안자들과 대화할 수 있기를, 아무리 뭐 슈퍼스타지만 일개 기업 대표가 정책 입안자들, 그러니까 정치인들 한번 나와보세요. 지금 이런 얘기를 하고 있죠. 또 그러면서 그가 방문할 도시는 뭐 캐나다, 미국, 브라질, 나이지리아, 벨기에, 뭐 독일, 영국, 뭐 일본, 한국 등등 17곳이다. 거의 뭐 BTS가 월드 투어 하듯이 그것보다 더 많은 것 같아요. 엄청난 나라들을 방문을 하고 있고요. 이 정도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정치인까지 나오라고 하는 걸 보면 정말 엄청난 부자거나 아니면 뒷배가 엄청나게 있거나 지금 둘 중에 하나겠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거기에 대해서는 이제 나중에 한번 말씀을 다시 드리고요. 어찌됐든 이런 슈퍼스타니까 여러 인터뷰에 나왔을 거잖아요. 그래서 미국 방송 ABC와의 인터뷰에서 AI가 두렵다. 이에 대한 적절한 규제가 필요하다. 자기가 AI 만들고 두렵다고 합니다. 그래서 보통의 경우는 AI 이제 다들 경계를 하고 있는데 이 사람이 두렵다면서 규제 만들어 주세요 하니까 다들 한마디 하려다가도 좀 무장을 해제하고 이 사람 무슨 얘기 하는지 들어보자. 거의 언론이나 뭐 정치인들이 이 사람 비난하는 거를 저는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되게 무시무시한 얘기를 하고 있는데도 정말 뒤에 누가 있나 좀 궁금합니다. 어찌됐든 6월 9일자로 그래서 샘 알트먼이 한국 서울에 방문을 했었죠. 그리고 실제로 뭐 윤석열 대통령 등등 여러 뭐 사람들 많이 만났습니다. 진짜 나왔죠. 정책 입안자들. 그러면서 또 하는 말이 AI는 일자리를 만든다. 기본소득이 해법될 수 있다. 우리 다 알고 있는데 AI가 일자리의 70%를 없앨 거다. 다 알고 있는데 일자리를 오히려 만든다고 이상한 소리를 하고 있죠. 또 그러면서 기본소득이 해법될 수 있다. 굉장히 무시무시한 얘기인데요. 어디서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이거는 그레이트 리셋을 원하는 세력들의 어젠다입니다. 팬데믹 때 힘들었지. 내가 그러면 먹고 살만한 금 돈 줄 테니까 요거 먹고 대신에 내가 하란 대로 해야 돼. 내가 통제하고 내가 알아서 할게. 너는 표만 나 찍어줘. 이게 이제 이들의 어젠다인데 샘 알트먼이 그 얘기를 대놓고 지금 수없이 하고 있죠. 언론에서 너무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정말 깜짝 놀랐고요. 이 사람들과 한 통속이 아닌가 한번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6월 9일자로 한국에 왔는데 이번 행사는 이제 소프트뱅크 벤처스 손정의 회장과 공동 주관, 그리고 협업도 이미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기부가 후원했다.
야, 이런 일개 기업 대표가 왔는데 중기부가 후원하고 손정의가 공동 주관하고 윤석열 대통령 만나고, 보통 사람이 아니죠. 기세도 엄청나고요. 그래서 이렇게까지 월드코인이 이제 챗GPT를 이제 위시해서 왔지만, 제가 볼 때 챗GPT는 그냥 재주 부리는 곰이고요. 뭐 돈도 많이 벌었겠지만 이제 실제 이 사람 샘 알트먼이 하고 싶은 거는 월드코인으로 통제하고 아까 말씀드렸죠. 뭐 기본소득 나눠주고 이런 걸 하고 싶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소개를 해드려 보겠습니다. 한 1, 2년 전부터 여러 나라를 가서 지금 퍼뜨리고 있거든요. 이게 세계 지도고 까만 데가 월드코인이 퍼져 있었던 거거든요. 이게 1년, 2년 전 모습입니다. 요때만 해도 한 170만 명 정도가 월드코인을 갖고 있는 앱을 다운받고 했던 것 같은데 6월 8일자로 이제 80개국에 184만 명까지 퍼졌습니다. 월드코인을 이제 월드 앱 이런 데 받아서 이제 요걸로 그 전 세계를 지배한다면서요. 전 세계 결제, 구매, 송금, 그러니까 뭐 마트 가서 사고 먹고 하는 거 다 요걸로 한다는 겁니다. 기본소득 받고 한다는 거. 근데 이들의 이제 전략이 뭐냐? 1년 전이었는데요. 24개국에서, 그러니까 이 나라들이 주로 처음에는 개발도상국들, 뭐 남미나 아프리카나 요런 데 위주로 갔어요. 근데 최근에는 유럽이나 선진국도 엄청 많이 가고 있는데, 그들이 가서 하는 말이 자선 행사합니다. 우리 원조 행사합니다. 도와줄게요. 그 팬데믹 때문에 힘드셨죠? 이러면서 공짜 돈을 나눠준다고 하니까 대학이나 지하철이나 시장 등에서 하니까 벌떼같이 달려드는 겁니다. 대신에 이제 눈동자, 홍채 정보 주세요. 얼굴 형태, 그리고 이메일 등등 주세요. 그러면 내가 20달러에 해당하는 월드코인을 나눠줄게요. 이제 요 은색 구슬이 오브라고 하는데요. 여기에 눈동자를 대시면 이제 얼굴 형태, 뭐 눈동자, 모든 생체 정보를 뺏어갑니다. 엄청 많은 나라에서 지금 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게 참 가능하다는 것도 무서운데 이 공짜 돈의 <laughs> 무서움이 정말 엄청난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제 이들의 구호를 한번 살펴보면요. 모든 사람이 할당된 몫의 코인을 얻어야 한다. 굉장히 평등하고 그럴듯한 말이죠. 다들 자기한테 할당된 코인을 가져가세요. 그러면서 또 이중 수령을 방지코자 생체 인증, 홍채가 필요하다. 우리가 얻으려고 해서 한 게 아니라 두 번씩 받아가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중 수령을 방지코자 나는 어쩔 수 없이 홍채를 가져갑니다. 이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러면서 또 표현은 프라이버시를 보호하는 데 주력한다. 근데 여기에 대해서 이제 내 홍채 정보는 뭐 보호 받을 수 있나요? 뭐 이거 어디다 쓰는 건가요? 왜 쓰는가요? 물어보면 아무 말도 안 한다고 합니다. 뭐 방지책이 따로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 샘 알트먼은 공상적 박애주의로 보편적 기본소득을 이루겠다. 그가 한 말 지금 그대로 써온 겁니다. 보편적 기본소득. 야, 뭐 거의 북한 아니면 중국 느낌이죠. 야, <laughs> 무섭습니다. 어찌됐든 국가별 오브 모집인, 요게 이제 오브라고 했죠. 그리고 오브 모집인을 통해 23년 10억 명 목표다고 한 1년, 2년 전쯤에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10억 명까지는 모르겠지만 한 수천만 명 정도까지는 갈 수 있을 정도로 기세가 엄청나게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브 모집인을 보고 느낀 생각이요. 예전에 오징어 게임의 집행요원 있잖아요. 상사가 그냥 상명하복입니다. 무슨 말인지 뭐 따지지도 않고 그냥 하라는 대로 하고 윗사정은 잘 모르고, 오브 모집인이 똑같습니다. 사람들이 물어볼 거 아니에요. 홍채 뭐 다 빼가고 하는데 이거 뭐 어디다 써요? 월드코인은 뭐 언제 상장돼요? 뭐 본사는 어디 있어요? 자금 어디서 나와요? 운영자금은? 아무것도 모릅니다. 이 사람들은 실제로 안 알려주기도 하고요. 그런 걸 보면서 이런 사람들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리고 하나 또 문제가 있습니다. 월드코인이 정말 수상한 게 많은데 비해 이제 월드코인이 퍼져나갈 정말 최적의 환경이라고 할까요? 트렌드가 지금 펼쳐지고 있거든요. 우리 지금 AI는 아직 겪지 않았지만 팬데믹으로 인해서 뭐 실직도 하고 그런 뭐 힘들어진 사람들이 많은데, 안 그래도 이제 일하기가 싫어졌죠. 물론 일하고 싶어도 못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대부분은 일하기 싫은 이제 MZ세대, 기성세대들이 공짜 돈을 마다할까? 한번 기사를 보시죠. 이런 기사들 많이 봤을 겁니다. 노인 청년 알바 급증, 10명 중에 6명은 생계형. 생계형이라고 하면 알바를 하면 안 되잖아요. 회사에 들어가서 꾸준히 월급을 모으고 성실하게 일해야 되는데, 문제는 막 팬데믹 때 막 주식 오르고 코인 오르고 이렇게 쉽게 이제 돈 버는 사람들을 받고 고생을 하기 싫으니까 회사 안 가고요. 생계형임에도 불구하고 쿠팡 배달하고요. 치킨 배달하고 운전기사, 택시기사 이런 거 하고 싶다는 거죠. 상사들 뭐 조직에 들어가서 뭐 상명하복하고 이런 거 스트레스 받아서 나 힘든 거 하기 싫다. 뭐 가게 사장님을 하든지 이런 거 하고 싶다는 거죠. 근데 가게 사장님 할 돈도 없으니까 알바로만 먹고 살고 있다. 임금 근로자들의 증가율보다 1.8배 알바형 이제 알바 소득이 더 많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참 배가 부른 상태에서 근데 공짜 돈을 당연히 받고 싶겠죠. 일하기 싫고 지금 아르바이트만 하고 있으니까. 그리고 우리도 물론 공짜 돈을 코로나 때 받았지만 미국은 정말 어마어마하게 받았다고 말씀드렸죠. 뭐 의료 쿠폰도 받았고 뭐 푸드 쿠폰도 받았고 학자금 감면도 받았고 그래서 뭐 실업급여도 받고 일하기 싫습니다. 그러면 그러니까 그런 상황에서 월드코인 줄게 니네 권리잖아. 먹고 이제 죽지 않을 만큼 주긴 하지만 달콤한 마약과 같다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 기사를 보시면 청년 도약계좌 금리 연 6%다. 5년 만에 5천만 원 모을 수 있다. 제발 청년들아, 일해서 5년 만에 5천만 원 모으자. 이자에 세금도 안 매길게. 그리고 월 70만 원씩 5년 납부하면 4,200만 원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800만 원을 이제 정부에서 준다는데 문제는 5년을 일할 수 없다는 거죠. 보셨죠? 공짜 돈하고 알바하는데 어떻게 5년을 중소기업 들어가서 5천만 원을 모으겠습니까? 취지는 좋으나 요거 뭐 금리 올린다는 말도 있는데 모집이 많이 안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한번 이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이 우리는 월드코인 얘기하는 겁니다. 인공지능과 팬데믹 실직자에게 무노동 기본소득을 돕는다. 야, 정말 단어도 <laughs> 그럴듯하죠. 일하지 말고 기본소득을 가져가세요. AI랑 팬데믹 때문에 힘들었잖아요. 샘 알트먼이 하는 얘기입니다. 팬데믹 겪으면서 공짜 돈, 기본소득에 대한 지지층이 날로 증가하죠. 제가 말씀드렸고요. 거기다가 AI 개발해서 큰 돈 벌고 일자리 뺏은 샘 알트먼이 AI로 노동을 해방시켜 드리겠습니다. 다 그가 했던 말 지금 쓰고 있는 거예요. 일 안 하고 노동 해방시켜 드릴게요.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정말 무서운 게 이 사람은 실제로 이 기본소득을 계속 실험을 하고 있어요. 2018년부터 캘리포니아에서 기본소득제 실험 중이다. 3년에서 5년 진행 예정이라고 하니까 지금도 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 3,000명한테 이제 21에서 40세 거의 MZ세대에 해당되겠죠. 무상 제공을 이미 하고 있다고 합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매달 3년간 900명한테는 $1,000를 매달 주고 있고 100명한테는 5년간 $1,000를 제공하고 1,800명 너무 많으니까 3년간 $50만 주고 200명한테는 5년간 $50만 주고 뭐 이렇게 지금 실험을 하고 있겠죠. 그러니까 돈을 받았으니까 이 사람들의 뭐 소비 패턴이나 여러 가지를 준 사람한테 줘야겠죠. 보고를 해야겠죠. 뭐 눈동자를 줬든 카드를 줬든 뭔가 추적을 하고 있으리라 봅니다. 그래서 이 월드코인의 목표는 미국의 2.5억 명에게 매년 13,500불을 지급하겠다. 한 1,500만 원 정도 되죠. 그러니까 죽지 않을 만큼만 돈을 주겠으니까 나 뽑아주고 이거 받아먹고 살아. 대신에 내가 하고 싶은 거 할 거야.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또 하나 <clears throat> 저는 이 월드코인이 또 무서운 게요. 아직 상장은 안 됐는데 이게 팍 튀어오를 때가 있을 거예요. 한 7월경에 뭐 여기저기 상장이 될 거라고 보고 있는데 이 월드코인의 이제 80%는 이 신규 가입자들 있죠. 요런 분들한테 나눠줄 겁니다. 뭐 20불이든 30불이든 막 뿌려 댈 거고, 이제 10%는 정직원들, 월드코인 정직원, 나머지 10%는 투자자들, 안드레센 호로위츠, 뭐 코인베이스 등등 엄청나게 많습니다. 돈도 어마어마하게 받았고요. 이들한테 월드코인을 준답니다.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80%는 이 사람들이 갖고 있는 거죠. 근데 갑자기 코인 값이 올라요. 그러면 이 월드앱에 들어갈까요? 안 들어갈까요? 다 들어가서 그거 뭐 달러든 뭐 비트코인이든 뭘로든 바꿔 쓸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래서 저는 더 무섭다는 거예요. 저는 이걸 굉장히 안 좋고 비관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무서운 게, 이게 참 아까 그 윤석열 정부 만나고 뭐 정치인들 다 만났다고 했잖아요. 그건 이제 최근 들어서 돈이 많아져서 지금 돈 얼마나 많이 받고 투자 많이 받았잖아요. 예전에는 근데 그렇게까지 없었을 수도 있죠. 그래서 1, 2년 전만 하더라도 이제 뭐 인도네시아나 이런 못 사는 나라 가서 이런 행사를 했었어요. 근데 다들 공공행사로 알고 있는 거예요. 뭐 나라에서 와서 뭐 원조해줄게, 뭐 공짜 돈 줄게 이런 걸로 알고 있는데 사실은 민간 기업인 거죠. 월드 코인인 거고, 지역 정부 등과 유착이 돼 있는 거에 이제 1년 전에 다 발견이 됐어요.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인도네시아에서 초등학교에서 이제 이 원조 행사가 있었는데 여기에 교장님은 행사 전날 밤까지 내일 이 원조 행사가 있다는 걸 몰랐습니다. 왜냐하면 지역 정부 고위 관료가 그냥 오케이 해서 돈 받고 승인을 한 거고, 이 사람은 그냥 행사 제공, 이제 고위 관료가 너 장소 제공해 하니까 그냥 어쩔 수 없이 거부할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 인터뷰에서요. 이름까지 다 나와요. 교장님 이름은 에체 물라냐, 고위 관료 이름은 아데 이름아, 예산은 어디서 왔을까, 월드코인 CEO가 만든 기업에서 왔다고 얘기가 나옵니다. 이렇게 세부적인 게 어떻게 하면 나올까요? 아까 말씀드렸죠. 오징어 게임 집행요원들 뭔가 알려고 하면 죽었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이제 현실이니까 죽지는 않았을 거고, 그 오부 모집인들이 이제 내부 고발이라고 하죠. 이게 너무 이상하죠. 수상하죠. 뭐 물어보면 다 모른다 그러죠. 자산 어디서 나오냐, 뭐 운영자금 아무도 모릅니다. 그래서 이제 나오면서 그 사람들이 아는 것을 알려준 거죠. 이런 일들이 있었다. 이게 1, 2년 전부터 공개가 됐던 내용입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면 월드코인은 일상생활을 파고들 엄청난 흥행 요소들을 갖추고 있는데요. 내용이 길어진 관계로 다음 시간에는 이 월드코인의 원동력인 다단계 모집자들, 아까 그 오징어 게임 집행요원들 있죠. 이분들은 뭘 받고 일하는지, 그리고 제가 이 코인에 왜 더 부정적인지 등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